그게 어차피 내가 99해도 그게 누적이 될걸요? 다 안 떼도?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, 어? 이게 뭐냐? 너 해? 아니, 알았어. 자기가 막아준대. 착해. 야, 이 나쁜 년아. 야, 이 <laughs> 싸가지 없는 기집애야! 아니, 어이가 없잖아요! 나 자일도 없는데! <laughs> 어, 근데 그게 아니다? 아, 이 맵은 조금 그건데. 여기가 어디? 99에도 누적이라 되지 않을까 싶네? 하나 켰다. 아이씨. 젠장. 창문 뚫려있으면 사는데.
웃는 소리 너무 숨막히는 거 아니냐. 하카카카카 하카카카카카 하카카카카카 하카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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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키키. 쟤 못 살렸어. 이거 살리러 가야 된다. 또 가, 빨리. 뛰어.
저기 아오지인데. 아, 제가 맞아줬다, 저 친구가. 여기 걸지 않을까 싶네? 똑같이. 아, 저기도 갈고리가 있구나. 어차피 이번 생 쿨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갈고리 따도록 하겠습니다. 키키! 왜 안 오냐? 아! 잘못했어요! <laughs> 다 안 뗐는데 여기 갈고리만 4개인데. 아, 그냥 다 떼놓을걸, 젠장!
끄끄까까. 탑으로 생존자 살릴 때마다 5,000원.
자기 자신 포함인가요? 아이고. 아, 저 친구 칼찌였어. 대박 사건.
끄끄까까.
쉴 때가 되었어.
이거 하나는 돌려줘야겠다. 호이! <laughs> 와! 야, 호프야! 부쉈어! 잘했다. <laughs> 호프였던 것. 슈퍼 찌러기!
방향 들켜서 다시 반대로. 들키면 다른 방향으로 가야 돼요. 또 들킴. 또 다시 반대로. <laughs> 근데 친구들이 잘 몰라. 왜냐면 내가 계속 기어다녀서 게이지를 안 쌓았다고 생각하거든. 에잇! 호이자! 아! 개 같은 거! 다시 가! 아직 안 나왔어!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<laughs> 하네. 아, 좀만 빨리 갔으면 됐는데. 살리면 레전드. 못 살리나 보다. 나이스!
키키! 절대! 아이씨. 아이씨, 젠장. 왜 킬러가 이따구로 잡히는 거냐? 매튜야, 이게 뭐냐?
끄끄까까. 어디서 어디서.
사보를 하고 말이야.
야, 나가 뒤지세요.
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덕천족.
아! <laughs> 지금 하면 안 좋거든요? 와, 쟤 오래 사네. 어, 실화인가? 얘를 일단 떼놔야 돼. 쟤 떼지 말까? 이거 왜 안 돌렸냐? 클로뎃? 어디 갔냐 얘? 이론? 아, 물론 나도 안 돌리긴 했지만 <laughs> 너마저 안 돌렸을 줄은 몰랐지. 이거 생길 텐데 다시. 헉, 죽었다 야. 어떡하냐? 이거 돌리고 있었구나.
후하, 후하, 후하. 악! <laughs> 하쿠. 확실히 노미더를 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노미더가 없으니까 일어나질 못해서 이게 효율이 좀 없거든요? 겨댕기기만 하니까. 아, 얘 킨가봐. Oh my god! What the fuck! <laughs> Wow! <laughs> 아, 이거 내가 당하니까 되게 신박하네? 어메이징! 아, 그래서 걔가 그쪽 발전기를 돌렸구나. 나 얘 킨줄 몰랐는데. 깼어? 아! 7개! 아! 7개 에바야!